GPU 5만 개 확보. GPU가 과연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놀음입니다. 최첨단 AI 반도체는 미국의 엄격한 수출 통제하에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동맹과의 굳건한 신뢰, 기술 동맹 파트너로서의 비전 없이는 확보 자체가 불투명합니다. 이 후보의 외교 노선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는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 후보가 제시한 장밋빛 AI 청사진의 허점과 위험성을 지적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진짜 AI 강국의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전문가들이 우려하고 국민이 불안해하는 속빈 강정 같은 약속으로는 결코 미래를 열 수 없습니다.
Ever since I landed yesterday, every reporter has been asking me, what am I going to announce?
제가 어제 한국에 도착한 이후로부터 모든 기자분들이 저에게 대체 무엇을 발표할 것이냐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I replied that President Lee will announce it tomorrow, not me.
저의 답변은 제가 아니라 대통령님께서 내일 발표를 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And there will be many exciting announcements that are very, very good for Korea and very important to Korea.
그래서 앞으로 한국에게 굉장히 좋고 또 굉장히 중요한 발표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매우 기쁩니다.
제가 우리 국민들께 오늘 뭘 발표할 거냐를 우리 젠슨 황 대표께서 말씀하셨다는데 제가 굳이 생각을 해본다면 젠슨 황이 대한민국의 인공지능 관련 투자를 시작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So I've been thinking what I can announce to the people of Korea, but I guess the biggest thing that I could say is that Mr. Jensen Huang has begun to invest in the AI of the Republic of Korea.
정말 큰 거 아닙니까?
Isn't that big news?
That is very good news. An excellent announcement.
네. Congratulations.
Thank you.
Thank you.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대한민국은 아태 지역의 AI 수도로 거듭날 것이라며 엔비디아도 동참하여 인프라, 기술, 투자가 선순환하는 AI 생태계를 함께 만들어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논의된 협력 과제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진 논의에서 참석자들은 한국에서 26만 장 이상의 대규모 GPU 확보를 비롯한 AI 컴퓨팅 인프라를 대폭 확대하기로 하고 기술 협력 및 인적 교류를 토대로 한 경제사회 전반의 AI 대전환에 뜻을 모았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AI 고속도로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며 새로운 AI 기업과 일자리를 창출하고 한국이 글로벌 AI 생태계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GPU 5만 개 확보. GPU가 과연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놀음입니다. 최첨단 AI 반도체는 미국의 엄격한 수출 통제하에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동맹과의 굳건한 신뢰, 기술 동맹 파트너로서의 비전 없이는 확보 자체가 불투명합니다. 이 후보의 외교 노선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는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운영 전략이 없는 하드웨어는 고철과 다름없습니다. 저는 반미 친중하던 이재명 대표가 미국 기업과 미국 정부를 설득할 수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이 GPU 국내 재고를 싹쓸이하고 있는 현상 또 제대로 막기나 하겠습니까? 넷째, NPU 데이터 인재, 현실과 동떨어진 탁상 공론입니다. 활용 생태계 없는 NPU, 고품질 데이터 전략 없는 데이터 개방, 핵심 인재 유치 없는 대학 설립은 공허한 약속뿐입니다. 저는 AI 전략 핵심은 돈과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의 천인계획처럼 좋은 인재가 우리 산업을 위해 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양질의 인재가 돌아오는 시스템 만들어야 됩니다. 다섯째, AI 규제 합리화 수준으로는 어림없습니다. 제로로 가야 합니다. AI 기술은 빛의 속도로 발전하는데 합리화라는 이름의 찔끔 규제 완화는 글로벌 속도전을 절대 따라갈 수 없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사실상 AI 규제 free, negative 규제 전면 AI 규제 free 상태에서 AI 패권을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AI 규제 free 그리고 negative 규제 전면 도입이라는 발상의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저는 이재명 후보는 진정성마저 의심되는 공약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입으로만 R&D 지원을 외치고 지금 행동은 민주노총 눈치 보기로 보입니다. 경직된 노동 규제로 R&D 발목을 잡으면서 AI 강국을 꿈꿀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반도체 R&D 인력 주 52시간 예외 반도체 특별법부터 국회에서 처리하기를 촉구합니다. 그 부분도 처리하지 않으면서 이런 말로만 AI 강국을 이야기한다면 한마디로 입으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그런 거짓말 공약으로밖에 읽혀지지 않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 나경원, 절박한 마음으로 AI 주권 비상사태를 선언합니다. AI 주권을 확보하고 미래 기술 강국으로 도약할 국가 전략을 약속드립니다. 핵심은 국가 AI 컴퓨팅 인프라의 총력 구축입니다. 민관 총력으로 국가 컴퓨팅 인프라 총력전을 펼치겠습니다. 첫째, 대통령 직속으로 AI 인프라 전쟁을 지휘하겠습니다. 최소 10조 원 이상을 과감하게 투입해서 최첨단 GPU 5만 이상을 전략적으로 확보하겠습니다. 단단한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미국 트럼프 정부와의 특별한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반드시 확보하겠습니다. 둘째, 반도체와 클라우드를 묶어 세계 최고 수준의 통합 AI 인프라를 만들겠습니다. 진정한 시너지는 통합 인프라에서 나옵니다. 셋째, 국가 인프라를 대학, 연구소, 스타트업에 전폭 개방하여 누구나 마음껏 AI 혁신을 일으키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국산 NPU 활용 생태계를 정부가 직접 조성하여 GPU 종속을 넘어 K 반도체의 미래를 열겠습니다. 미국과 세계 각국이 우리 NPU를 오히려 팔라고 읍소할 수 있게 대한민국 AI 생태계 위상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다섯째, AI 주권을 지키는 데이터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데이터 활용을 극대화하되 개인정보와 국가 안보, 데이터 주권 수호 원칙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여섯째, AI 전략의 승패는 결국 돈과 사람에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인프라, 돈을 투자해도 이를 활용해 세계를 놀라게 할 최고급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중국이 천인계획 같은 파격적인 지원으로 해외 인재를 끌어들여 딥시크와 같은 AI 모델 개발에 성공한 것을 우리는 냉철하게 보아야 합니다. 저 나경원은 대한민국을 떠난 우리 최고의 AI 인재들이 다시 조국으로 돌아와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환경과 파격적인 처우를 보장하는 AI 코리아 리더스 귀환 프로젝트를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돈과 사람이 이 두 날개로 AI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AI 시대 헛된 구호와 청사진이 아니라 냉철한 현실 인식과 구체적인 실천 계획, 그리고 강력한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실력과 비전, 그리고 실행력을 갖춘 저 나경원에게 대한민국 AI의 미래를 맡겨주십시오.